오늘은 모르고 계약했다가 손해 보는 프로모션과 할인출고 서비스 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나 네이버를 통해서 문의 하게 되면 중개업체나 광고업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미니공시들러 가 아닌 경우가 허다합니다. 공시들러가 아닌 곳에서 견적을 받게 되면 중간마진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상담 후 명을 받았는데 미인 소속 이 아니라면 중개업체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은 정보가 제대로 된 할인과 견적인지는 미니공시들러 를 통해서 검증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미니 소속의 공식 딜러만 있습니다. 공식 프로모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공식 추가 조건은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으로는 공개 못하기 때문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7월 한정 혜택과 구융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니 전차종에 적용 가능한 대표적인 구융 혜택 스마일 할부입니다. 선납금50% 36개월 기준으로 합리적인 월 납입 조건이 적용되며 모델에 따라 다양한 유예율과 금리가 반영됩니다. 특정 인기 모델은 장기 무이자 할부 혜택도 함께 진행중입니다. 예를 들어 미니 컨트리맨 프로로그 에디션은 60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며 월 납입금은 약 44만 7천원 수준입니다. 또한 클럽맨 트림은 잔존가치 보장형 스마일 할부로 월약 36만원대에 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재구매 고객님은 최대 6% 추가 할인이 제공되고 있으며 토탈 바디케어 보장과 자동차 보험료 지원, MOU 제직자 추가 할인, 인플루언서 최대 3% 추가 할인 bmw 벤티지 10만 코인 증정이 가능합니다. 캐피탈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월납 입금 지원 10만원씩 최대 5개월 지원이 가능합니다. 오바일주 상품권 50만원 지원되며 풀케어 서비스 1년 추가 증급됩니다 또한 이번달엔 출고시 서비스 해드리는 썬팅 유리막 ppf와 함께 미니 정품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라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맞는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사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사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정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맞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잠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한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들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들러사의한 명씩 공식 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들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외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 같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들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들러사별 공식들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블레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